남건우 박사입니다. 35년 동안 노인의학과 통합의학을 연구하고 진료해온 의사로서 오늘은 여러분의 삶에 조용히 스며드는 한 가지 위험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약이 몸을 살릴 수도 있지만 때로는 아주 천천히 우리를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탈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카락이 빠지는 건 단순한 외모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감이 서서히 사라지고 거울 앞에 선 자신이 점점 낯설어지는 과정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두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될지 모릅니다. 진료실에 앉아 계신 어르신들 중 상당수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머리 감기 전에 이것만 발랐더니 한 달 만에 이마 라인이 달라졌어요. 요즘은 아침마다 거울 보는 게 무섭지 않아요. 처음 들었을 때는 저도 놀랐습니다. 과연 그런 단순한 습관 하나가 머리숱을 바꿔놓을 수 있을까? 그런데 같은 말을 하시는 분이 너무 많았고 저는 그분들의 두피 상태를 직접 보았습니다. 확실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젊었을 땐 머리카락 걱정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지요. 머리를 감든 말리든 가르마가 어디 있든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거울 속 이마가 더 넓어진 것 같고 정수리가 얇아진 걸 발견하게 됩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게 되지요. 나이 들수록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그냥 넘기기 쉽습니다. 피곤해서 그런가, 날씨 때문인가, 그렇게 자꾸 미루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작은 변화들이 사실은 조용히 다가오는 붕괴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순간을 겪은 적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다른 분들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비싼 샴푸를 써도 두피에 영양제를 발라도 머리카락이 계속 빠지더라고요. 그때 저는 이렇게 여쭤봅니다. 머리 감기 전 혹시 아무것도 안 바르시고 바로 물로 적시시나요? 대부분 고개를 끄덕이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샴푸를 써도, 아무리 정성껏 두피 관리를 해도 머리 감기 전에 이것 하나만 하지 않으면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반대로 이 한 가지만 제대로 해주시면 머리숱이 바뀝니다. 저는 지난 10년 동안 이 방법을 수백 명의 환자분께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요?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꼭 영상으로 남기고 싶었습니다. 머리 감기 전에 딱 3분, 두피에 이것 하나만 발라주는 습관. 어렵지 않습니다. 약도 아닙니다. 부작용도 없습니다. 그런데 탈모를 늦추고 머리카락이 다시 살아나는 경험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의 중반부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초기 징후와 그 해결법을 자세히 설명드릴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더 정직해집니다. 예전 같으면 넘어갔을 만한 자극에도 금방 반응합니다. 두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을 때와 똑같이 머리를 감고 말리고 방치하면 안 됩니다. 노화된 두피는 예민하고 건조하며 회복력이 느립니다. 그래서 감기 전의 준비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 3분이 두피를 지키는 마지막 방패가 되는 셈이지요. 혹시 지금 머리숱 걱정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어떤 습관을 바꾸고 싶은지 댓글로 적어보시겠어요? 그 결심이 오늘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통해 머리카락을 지키는 것 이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건 바로 자신의 몸을 다시 믿고 돌보고 존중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우리의 몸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먼저 포기했을 뿐이지요. 이제는 다시 회복할 시간입니다. 그 시작은 단 3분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앞으로도 제 목소리를 조용히 곁에 두셔도 좋습니다. 저는 남건우 박사입니다. 35년간 노년의 몸과 마음을 진료해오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약을 쓰고 시술을 하고 고가의 치료제를 권하기도 합니다. 저 역시 수많은 약물과 제품을 다뤄봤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만큼은 그 모든 것보다 먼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단 한 가지를 하지 않고서는 아무리 좋은 샴푸를 써도 아무리 비싼 제품을 발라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탈모는 단순히 머리카락이 빠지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천천히 조용히 자신을 잃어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나도 모르게 외출을 피하게 되고 사진 찍는 걸 꺼리게 되지요. 어르신들 중엔 손주가 놀러 왔는데도 모자를 벗지 않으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마음 아픈 일인지 저는 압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거니 했습니다. 이 말 참 자주 듣습니다. 어느 날 정자 어르신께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74세, 자녀 둘 다 출가시키시고 혼자 지내시는 분이었지요. 거울을 보다 보면 이마가 자꾸 넓어지는 것 같아 속상하셨답니다. 탈모 샴푸도 써봤고 영양제도 먹어봤는데 그냥 나이 탓인가 싶었어요. 그분께 저는 단 한 가지를 권해드렸습니다. 비싸지도 않고 특별하지도 않은 아주 단순한 습관 하나. 그게 바로 호호바 오일을 머리 감기 전에 바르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지요. 기름 같은 걸 바른다고 뭐가 달라지겠냐며 웃으셨습니다. 그런데 한 달 후 어르신은 다시 찾아오셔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샴푸할 때 빠지는 머리카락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가르마도 예전처럼 허전하지가 않아요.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무서운 건 아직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두피는 건조해지고 예민해지고 피지 분비량도 줄어듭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아무런 준비 없이 바로 샴푸를 시작합니다. 젊었을 때는 그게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두피는 다릅니다. 예민한 피부 위에 바로 샴푸를 올리면 남은 머리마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조용히 병이 자라고 있었던 겁니다. 호호바 오일, 그냥 기름 같지요? 마트에서도 온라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식물성 오일입니다. 그런데 이 기름은 평범하지 않습니다. 우리 두피에서 나오는 피지와 거의 똑같은 구조를 지녔기 때문에 자극 없이 모공을 부드럽게 열어주고 두피에 쌓인 묵은 각질이나 노폐물을 말없이 불려줍니다. 샴푸 전에 이 오일을 바르면 두피가 덜 민감해지고 샴푸 성분에 덜 상처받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탈모를 막는 첫 번째 방어선이 생기는 것이지요. 우리 나이쯤 되면 작은 통증 하나에도 불안해지지요. 괜히 병원 가는 것도 겁나고 자식들한테는 말도 못하겠고 내 몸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막상 문제가 생기면 어디부터 손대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복잡한 설명 대신 오늘 단 하나의 습관만을 제안드리는 겁니다. 머리 감기 전 단 3분. 그 시간이 머리숱을 바꾸고 마음까지도 조금씩 회복시켜 줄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기 전, 약을 쓰기 전 반드시 바꿔야 할 작은 습관. 그 시작이 바로 호호바 오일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어쩐지 내 이야기 같다 싶으시다면 조용히 이 채널을 지켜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땐 그냥 피곤한 줄만 알았어요. 쉬면 괜찮겠지 싶었죠. 요즘 날씨도 덥고 밤에 자주 깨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하며 넘겼습니다. 며칠 지나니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다 다시 빠지는 머리카락이 눈에 띄고 정수리가 휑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제야 병원에 오셨던 한 어르신의 말이 기억났습니다. 병원에 갔을 땐 이미 많이 늦어 있었더라고요. 그분은 73세, 퇴직 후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소일거리를 하며 지내시던 어르신이었습니다. 늘 깔끔하게 다니시고 식사도 규칙적으로 하셨고 자식들에게 손 벌리는 일 없이 스스로 챙겨가며 살아오신 분이었지요. 그런데 정수리가 비어가기 시작하면서 처음엔 그냥 노화겠거니 하셨답니다. 하루에 한 번씩 머리를 감고 좋은 샴푸를 써도 나아지지 않으니 점점 불안해졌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병원에 오신 날 진료실에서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건강하게 살려고 애썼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참 억울했어요. 그 말이 제 가슴에 남았습니다. 탈모가 억울한 일이 될 수도 있구나. 머리카락 하나하나에 담긴 시간과 자존감이 그렇게 큰 무게였다는 걸 저는 다시 배웠습니다. 우리 세대는 다 그렇습니다. 무조건 참는 게 미덕이었고 병원은 정말 아플 때만 가는 곳이었지요. 예전엔 머리 빠지는 것도 그냥 나이 드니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습니다. 지금처럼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가 아니었고 약도 대충 먹고 버티는 게 자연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바뀌었습니다. 몸도 바뀌었고 환경도 바뀌었습니다. 예전엔 별 문제 없던 습관이 지금은 병을 키우는 씨앗이 됩니다. 뜨거운 물로 머리를 감으면 개운하긴 하지만 두피의 보호막이 다 벗겨지고 모근이 약해집니다. 강한 샴푸로 뽀득하게 씻어내면 청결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필요한 기름기까지 다 씻겨나가 두피는 점점 메말라갑니다. 그러다 어느 날 거울 속에서 자신도 몰랐던 휑한 가르마와 마주하게 되는 겁니다. 한 어르신은 그러셨어요. 예전엔 그냥 물로 감아도 괜찮았는데 요즘은 하루만 안 감아도 머리에서 간지럽고 기름지고 이상해졌어요. 그건 어르신의 몸이 잘못된 게 아니라 우리가 아직 옛날 습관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몸은 나이를 먹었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우리는 그 신호를 무시한 채 예전 방식으로만 살고 있는 거죠. 그럴 때 마음의 분노 아닌 억울함이 생깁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왜 이렇게 갑자기 몸이 말을 안 듣지? 다 내 탓인가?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건 개인의 책임이 아닙니다. 이건 설명되지 않은 침묵의 결과입니다. 아무도 우리에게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어르신도 처음엔 혼자 인터넷을 뒤지며 자가 진단을 하셨다 합니다. 누군가는 모자를 써보라 하고, 누군가는 영양제를 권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샴푸를 바꾸라고 하더랍니다. 너무 많은 말들이 오히려 더 혼란스러웠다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엔 그냥 포기하고 머리가 빠지든 말든 하고 체념하려던 순간 이 영상을 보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이건 좀 다르더군요. 위로받는 기분이었어요. 그분이 남기신 그 한마디에 저는 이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께 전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몸을 지킬 수 있는 길이 있을까 싶어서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부작용 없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방법, 그 길이 있다면 알려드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어디 가서 듣기도 어렵죠. 도움이 되신다면 조용히 이 채널을 챙겨보셔도 좋겠습니다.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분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늘 아침마다 체조하시고 약도 시간 맞춰 드시던 분이었습니다. 식단도 나름대로 관리하시고 TV 건강 프로그램도 챙겨보며 잘 지내시던 어르신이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샤워 중 머리가 핑 돌며 주저앉으셨고 그 후로 정수리가 점점 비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피곤했겠지 싶어 넘기셨지만 시간이 지나며 머리카락 빠지는 양이 늘어나고 두피도 민감해져 결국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선생님, 늘 챙기던 사람이었는데 작은 증상이 그렇게 번질 줄은 몰랐죠. 그 말씀이 잊히지 않습니다. 저 역시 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배운 게 있습니다. 몸은 언제나 먼저 신호를 보냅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바쁘거나 혹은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넘겨버릴 때가 많지요. 특히 우리 나이쯤 되면 조금만 놓쳐도 크게 돌아오더군요.
예전엔 하루나 이틀쯤 무리해도 회복이 빨랐는데 지금은 하루 리듬이 무너지면 피로가 며칠씩 이어지고 작은 염증 하나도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그래서 탈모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확 빠지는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조용히 스며들듯 진행됩니다. 처음엔 거울을 봐도 잘 모르다가 어느 날 단체 사진 속에서 내 정수리만 텅 비어 있는 걸 보고 충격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74세 김영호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퇴직 후 사진 동호회 활동을 하시며 활기를 되찾던 중 여행 사진 속 자신의 머리 정수리를 보고 마음이 무너졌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언제 이렇게 되었지? 처음엔 오일 루틴도 귀찮다고 미루셨지만 딸이 챙겨드리며 시작하게 되셨고 2달 뒤에는 가르마가 덜 휑한 것 같아요 하시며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어르신 스스로 먼저 챙겨 바르십니다. 71세 이정의 어머님은 피부가 매우 민감하셔서 늘 쓰시던 제품 외에는 쉽게 바꾸지 못하셨던 분입니다. 특히 두피에 뭔가 바르는 건 불안하다며 망설이셨지요. 그런데 호호바 오일은 전혀 자극 없이 사용하실 수 있었고 심지어 가렵던 두피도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이젠 머리 감는 시간이 더 이상 스트레스가 아니에요 라는 말씀을 해주셨을 때 저는 이 루틴이 단순히 탈모만이 아니라 어르신의 일상까지도 바꾸어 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매일이 아닌 일주일에 단 두세 번, 단지 머리 감기 전에 아주 소량의 오일을 두피에 바르는 것, 이 작고 부드러운 습관 하나가 몇 달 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빠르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처음엔 믿지 못하시던 분들도 어느 순간부터 샴푸 후 머리카락이 줄어든 걸 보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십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에는 지금 시작해도 소용없지 않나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몸은 늦게라도 반응합니다. 변화는 서서히 오지만 분명히 옵니다. 중요한 건 시작입니다. 꾸준함이 쌓이면 그것이 어느 순간 몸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저도 환자분들을 보며 많이 배웁니다. 지나치기 쉬운 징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징후들이 어떤 분의 삶에 얼마나 깊은 영향을 미치는지도요. 머리카락 하나하나가 단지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활력, 자존감, 일상의 자신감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필요하셨다면 조용히 이 채널을 지켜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환자들에게 꼭 한 가지를 먼저 확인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드릴 말씀은 생각보다 중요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이 루틴은 빠르면 2주에서 4주, 평균적으로는 6주에서 8주쯤 지나면 뭔가 덜 빠지네, 가르마가 예전만큼 휑하지 않네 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조급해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천천히, 아주 조용히 변화합니다. 마음은 금방 결과를 원하지만 몸은 시간을 필요로 하지요. 이 점을 이해하지 못하면 효과가 나타나기 전에 포기해버리는 일이 많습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아프고 나서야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너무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잘하고 있다고 믿었던 습관이 오히려 병을 키우고 있었던 겁니다. 샴푸를 꼼꼼히 하는 습관, 뜨거운 물로 개운하게 씻어내는 습관, 자극적인 제품이라도 시원하면 좋다는 생각. 이 모든 것들이 두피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망가뜨립니다. 제가 진료하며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은 스스로 건강하다고 믿고 계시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건강을 잃고 오시는 장면이었습니다. 평생 건강을 지켜왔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시더군요. 이 말은 너무도 자주 듣습니다. 그런 분들이 하시는 후회는 다 똑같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우리 나이엔 한 걸음 늦는 게 한 계절을 잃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미룬 관리가 내일의 회복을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입니다. 지금 이 순간, 아직 알 수 있을 때, 아직 선택할 수 있을 때, 그게 바로 기회입니다. 이제라도 알게 되셨다면 그건 아직 늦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동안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잘 따라오셨다면 머릿속에 조금씩 정리가 되셨을 겁니다. 기억해 두셔야 할 건 많지 않습니다. 머리 감기 전 두피에 호호바 오일과 비타민 E 오일을 바른다. 샴푸 전에만 적당한 양, 적절한 횟수, 습관이 되도록 요일을 정하고 욕실에 눈에 띄게 두고 한 달에 한 번 셀카로 정수리 변화를 확인한다. 단순하지요. 하지만 그 단순함 속에 삶을 바꾸는 힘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환자분들과 함께하며 배운 건 하나였습니다. 쉬운 걸 꾸준히 하는 사람이 결국 달라진다는 사실. 복잡한 치료보다 중요한 건 매일의 실천입니다. 그리고 그 실천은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76세 이남수 어르신 이야기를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처음 오셨을 땐 고개를 푹 숙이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머리야 빠질 만큼 빠졌지요. 이 나이에 뭘 해요. 포기했어요. 그 말씀이 너무 낯익어서 저는 말없이 잠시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레 여쭈었지요. 어르신, 딱 3분만 투자해보시면 어떠세요? 머리 감기 전에 오일 하나 바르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 말에 고개를 끄덕이시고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딱 세 번씩 실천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딸 결혼식 사진을 찍으셨던 그날, 정수리 부분이 너무 휑해서 사진 보기가 민망했다고 하셨던 그분이 두 달 후 다시 오셔서 말없이 정수리 사진을 보여주시며 웃으셨습니다. 이젠 안 민망해요. 그 한마디에 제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자주 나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조용히 지켜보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들으시고 나면 분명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딸과 함께 루틴을 시작하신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지만 2달 후 다시 찾아오셔서 핸드폰을 꺼내 조용히 사진 2장을 보여주셨죠. 선생님, 이건 지난달 사진이고요. 이건 어제 딸이 찍어준 사진이에요. 비교해보니 확연히 달랐습니다. 정수리 라인이 훨씬 부드러워졌고 빛 반사가 줄어드니 예전처럼 휑한 느낌이 사라졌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미 늦었다고만 생각했는데 지금이라도 내 머리를 내가 돌보고 있다는 게 참 고맙고 뿌듯합니다. 그 말씀이 아직도 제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나이 들어도, 아니, 나이를 먹었기에 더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스스로를 다시 돌보는 시간. 아무도 챙겨주지 않는 내 몸을 내가 다시 살펴보는 용기. 그것이 바로 진짜 건강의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습관 하나, 머리 감기 전 단 3분, 호호바 오일과 비타민 E를 손끝으로 두피에 스며들게 해주는 이 짧은 시간이 단순히 머리숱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 몸 전체의 변화를 이끄는 작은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아직 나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마음이 눈에 보이는 변화보다 더 큰 에너지를 만들어줍니다. 물론 이 방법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결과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시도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관리법이라는 점에서 저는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전문 치료와 병행하면서 내 손으로 하는 관리 하나쯤은 늘 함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일주일, 한 달, 석 달, 조용히 이어가다 보면 어느 날 문득 거울 앞에 내가 다르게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은 기다림과 관심에서 온다는 것을요. 소중한 건 언제나 서두르지 않습니다. 오늘 한 걸음, 내일 한 걸음, 그 작은 반복이 결국 내 인생의 흐름을 바꾸는 법이니까요. 이런 대화를 앞으로도 조용히 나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래 구독 버튼에 마음을 잠시 얹어 두셔도 괜찮습니다. 필요할 때 언제든 다시 찾아오실 수 있도록요. 그리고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 한 사람에게 조용히 건네주세요. 말하지 못한 걱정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탈모의 스트레스를 혼자 견디고 있을 수도 있어요. 영상 하나로 삶이 달라지진 않지만 관심 하나로 마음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하루를 지켜주는 보호막이 되어줄 겁니다. 건강이란 병을 막는 것만이 아니라 스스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나이 들수록 우리는 몸만이 아니라 마음도, 기억도, 자존감도 함께 지켜야 합니다. 저는 그 여정에 여러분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스스로를 위한 무언가를 시작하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오늘 하루는 아주 잘 사신 겁니다. 거울 앞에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오늘도 나를 지켰다. 다음 영상에서 따뜻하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히, 평안히 지내세요. 박민호 박사였습니다.